저희 중고차 카성비 유튜브 채널 상단에 링크를 누르시거나 검색창에 중고차 카성비를 검색하시면 홈페이지에서 더욱 다양하고 많은 매물을 검색하여 상세한 정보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성비 넘치는 차량들만 선별하여 소개하는 중고차 가성비의 진상목 과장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17년형의 안전성 내구성 끝내주는 국산 중형세단으로 준비했고요 또 오늘 준비한 차량 오늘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전국 최저가 금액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바로 제 뒤쪽에 보이는 쉐보레 자동차의 말리부 1.5 AT 디럭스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오늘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옆에 보이는 말리부 차량 준비한 첫 번째는요 에이 차량 17년형의 연식 대비 굉장히 짧은 키로수 10만 킬로대를 가지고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외관 컨디션부터 실내 컨디션, 엔진 미션 상태까지 정말 완벽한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두번째요로는 오늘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돈급 매물 대비 100만원이나 저렴한 금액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안전성, 내구성, 주행 질감까지 정말 끝내주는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오늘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600만원대로 정말 가성비 있는 금액의 준비를 한번 해봤으니까요 오늘 영상 기대하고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차량 스 스펙부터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쉐보레 자동차의 올뉴말리부1.5 터보 a t 디럭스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최초 등록일 2016년 12월에 등록된 2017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10만 7천 킬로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기록부상 주행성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단순 교환과 단순 판금만 있는 차량으로 앞쪽 엔진과 미션 쪽에 미세노유조차 한고 보이지 않는 5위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정말 가성비 넘 3층에 준비한 올류 말리부 차량 특별 할인가로 판매하고 있는 금액 670만원 670만원에 올류 말리부 차량 한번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그럼 바로 저와 함께 차량 전면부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차량 색상 같은 경우에는요. 누구나 선호하는 화이트 바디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전면부 유리 쪽도 한번 비춰드리면 돌팀 면상으로 인해서 크랙한 부분이라던가 트위팅 뜬 부분 하나 없는 깔끔한 전면부 유리 상태 확인되고 있고요. 아래쪽 본네트나 앞 범퍼 쪽에도 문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굴절된 것 하나 없는 깔끔한 전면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좌측으로 길게 뻗어져 있는 헤드 라이트 또한 백화현상 하나 없는 깔끔한 라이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전방감지 센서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 쪽도 한번 비춰드리면 앞쪽 핸다부터 사이드 미러, 앞도어, 뒷도어, 뒤에 핸다까지 사선으로 빗대어 봤을 때 어디 하나 흠잡을 데 없는 정말 깔끔한 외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앞쪽 타이어 트레이드 90% 남아 있습니다. 뒤쪽 타이어 트레이드 동일하게 90% 남아 있고요. 바로 이어서 차량 후면부도 한번 비춰드리면 전면부와 마찬가지로 정말 깔끔한 후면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트렁크 도어 아래쪽으로는 후방 감지 센서까지 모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트렁크 공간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트렁크 공간 같은 경우에는 역시나 중형 세단인 만큼 정말 넓은 트렁크 공간 확인되고 있고요. 트렁크 바닥이라던가 벽면 쪽에 이물질이 많이 묻었다거나 오염되는 적들 하나 없는 깔끔한 트렁크 청결도 상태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보조석 측면부 쪽도 한번 비춰드리면 뒤쪽 핸다부터 뒷도어, 앞도어, 사이드 미러, 앞쪽 핸다까지 사선으로 빗대어 봤을 때 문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굴절된 곳 하나 없는 깔끔한 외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까지 저와 함께 6 7 0만원에 만나볼 수 있는 올류말리브 차량 외관 상태 한번 확인해 봤는데요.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옵션부터 공간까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탑승 전에 시트 상태 먼저 확인할 건데요. 영상으로 보시는 것과 같이 정말 깔끔한 시트 컨디션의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운전석과 동승자석 모두 전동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운전석 도어 트립 쪽에는 1, 2번 슬롯 지정으로 할수 있는 메모리 시트와 보스 스피커까지 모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제가 실내 탑승해서 엔진 시동부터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실내 탑승해서 엔진 시동부터 한번 걸어 봤는데요. 정말 부드럽게 단번에 걸리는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핸들을 손으로 만져봤을 때도 엔진 떨림이 핸들로 전달되는 잔진동 또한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도 메인키와 보조키 총두개 구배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럼 바로 이어서 차량 실내 옵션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상단부 쪽을 봐주시면요 눈부신 방지 기능이 들어가 있는 ECM 하이패스 룸밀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가운데 센터페이아 쪽도 비춰드리면 굉장히 와이드한 모습의 정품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좌우동리 프로토 에어컨과 양쪽 모두 열선 시트 적용이 되어 있고요 기어노브 쪽도 한번 비춰드리면 전방감지기 온오프 버튼과 전자파킹 기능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어서 핸들 쪽도 한번 비춰드리면 핸들 가죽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어디가 변색됐거나 오염되는 적들 하나 없는 깔끔한 핸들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핸들 우측 편으로는 블루투스 핸즈프리 기능 적용이 되어 있고요, 좌측 편으로는 핸들 열선 버튼과 크루즈 컨트롤 기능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계기판 쪽도 비춰드리면 현재 실 주행 거리 107,609km 주행된 차량이고요, 계기판 좌우 측으로 경고등 하나 올라오는 거 없는 깔끔한 계기판 상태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올뉴말리부 차량 1열 옵션 한번 살펴봤고요, 이제 2열로 넘어가서 2열 공간감도 확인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2열 시트에 탑승을 한번 해봤는데요 역시나 중형 세단 치고는 굉장히 넓은 실내 거주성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레그룸 공간, 헤드룸 공간 충분히 여유 있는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2열 시트도 시트 컨디션 비춰드리면 앞좌석이랑 동일하게 연식이 무색할 정도로 정말 깔끔한 시트 컨디션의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까지 저와 함께 올류 말리부 차량 670만 원에 한번 확인해 봤는데요 이제 마지막으로 바깥으로 나가서 파워트랙 쪽 확인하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기 위해서 본네트를 한번 개방해봤고요. 그럼 바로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영상에서 들리시는 것 같이 굉장히 정숙하고 규칙적인 엔진 사운드 들려주고 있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차량 최종 스펙 정리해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재량 세보레 자동차의 올뉴 말리브1.5 터보 AT 디럭스 차량 준비했고요. 최초 등록이 2016년 12월에 등록된 2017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 거리는 10만 7천 킬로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기록부상 주행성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단순 교환과 단순 판금만 있는 차량으로 앞쪽 엔진과 미션 쪽에 미세 누이조차 한방울 보이지 않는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저희 카성비중고차에서 올류말리부 차량 특별 할인가로 판매하고 있는 금액 670만원 670만원의 돈급 매물보다 100만원이나 저렴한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이 차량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아래 유튜브 댓글이나 상단에 보이는 저희 카성비중고차 대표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직접 받아서 한분한분 한분 친절하게 상담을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이 차량 외에도 저희 카성비중고차에서 보유하고 있는 차량은 굉장히 많은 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얼마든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거리가 멀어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도요 연락 주시면 탁송 거리 절차까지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는 좀더 가성비 있고 좀더 저렴한 차량이 들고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중고차 가성비의 진상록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